안녕하세요. 그림 그리는 권영범입니다. 아, 그리는 일만큼 즐거운 일은 없고, 그리고 또 많은 걸 잊게 해주는데, 어, 거기에 푹 빠져 사는 권영범입니다. 어, 늘 발표해왔던 어떤 여행이란 주제로 이번 전시도 어, 이렇게 열게 되었고요. 어, 여행이란 먼 곳으로 떠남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늘 일상 속에 곧 여행이고 여행이 곧 일상이다라는 생각으로 어, 작업을 해왔고, 더군다나 요즘처럼 팬데믹 생활 속에서 이렇게 음, 여행이 늘 그리워지는 요즘인 것 같아요. 여행이라 함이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디 떠남을 이야기한다기보다도 나에게로 떠나는, 혹은 침묵할 수 있는 것, 그리고 또 기다림 또한 여행인 것 같아요. 예, 작업실 안에서 늘 머물러 있었지만 저는 늘 여행하는 기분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왔습니다. 음, 제 작업을 잠깐 간단하게 소개, 예, 설명하자면은 어, 전체적인 화면을 지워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덩어리로 하나씩 남겨져 있는 커다란 그 복잡함은 삶의 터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 속에는 약속이 주어져 있고 그것을 이정표로 표현을 했고, 그림 화면을 네. 자세히 보게 되면은 자그마한 벤치가 하나 있는데 그건 마지막에 하는 작업입니다. 그 벤치는 기다림도 되고 혹은 만남도 되고 어쩌면은 음, 죽음도 이야기할 수 있는 일련의 과정이 곧 여행이다 라는 생각으로 작업을 이어왔습니다. 어, 특별히 무엇, 어, 어디서 영감을 얻는다라는 것은 없어요. 어떤 이들은 저에게 여행을 자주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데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이 곧 여행이기 때문에 물론 저도 이제 여행을 하죠. 보통 어, 하는 만큼 한다 봐야겠죠. 그러나 어, 작업실 안이 곧 저는 여행의 어, 공간이에요. 그래서 무엇을 음, 어떤 영향을 받는다거나 무엇을 집중하려고 하거나 그런 건 없고, 작업이 이어질 때 곧 여행이 시작되고 있고요. 어쩔 때는 청소를 하면서도, 그리고 또 어느 때는 휴식을 취하면서도 늘 여행한다는 생각을 떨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. 제게 있어서는 그것이 어쩌면은 깨어있기를 강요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저 자신에게. 전시를 통해서 잠깐이라도 여행 온 기분, 혹은 산책하는 기분, 산책하는 기분, 그런 것만 느껴주신다면은 뭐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